샌드위치 먹었어요?
오, 네.
당연한 거 아니겠어요?
우리 아까 파티.
엄, 못 먹었어요?
아, 아직 못 먹어봤죠?
팬들은 못 먹나? 정화가 쏠 거야.
정화가 쏠! 본 사람, 먹고 본 사람.
박총무가 쏘다.
아니, 제가 아 양치기 소년이 양 몰듯이 저를 그렇게 몰았어요, 이 언니가. 저를 그렇게 몰았다고요. 아니, 내, 내, 아니, 들어봐요. 내 취지는 우리가 이엑스아이디라는 이름으로 일 위 후보가 되면 우리 다섯 명 다 올라간 거니까 다섯 명이 다 마음을 전해야죠. 언니는 지금 나한테 떠넘기는 거잖아요.
다섯 번 쏘면 되죠.
말이 안 돼.
다섯 번 쏴요.
그러면 그때 와주시는 분들한테 쏘는 거죠?
아니야.
거덜난다.
아, 그래 많은 분들 와주시면 너무 감사한 거잖아요.
아, 저, 그럼요.
그죠?
예, 네, 저 좋죠. 예.
진짜?
<laughs> 어, 정말 좋죠. 어쨌든 일 위 후보가 되는 건 좋은 일이니까.
일 위 후보가 되면 정아 말고 이엑스아이디 이름으로 와주시는 분들한테 쏘죠.
정말.
그럼 하는 걸로 할게요.
응, 응, 응. 어쨌든 그래서 나는 일 위 후보 되면 좋을 것 같아. 그 뭘, 뭔들 못 해드리겠어요, 여러분한테. 그죠? 아, 맞아요.
되게 사람들이 되게 신기해요. 축하해, 많이 축하해.
맞아요. 여러분 자랑스러워해도 돼요. 아직 좀 멀었지만 점점 어깨를 슬슬 펴도 돼요.
맞아.
아, 또 카페 저보고 이엑스아이디 팬이냐면서 안아주더니 이엑스아이디 팬들만 십 퍼센트 할인해준다고.
누가요?
그렇게 됐어요.
아, 진짜로?
아, 그 카페 사장님이?
우리랑 연관.
저희는 뭐 아무것도 모르는 거.
우리 좋아하시나?
팬이라고 너무 좋아한다고.
오! 오늘 가서 써야 됐네.
저 그래서 막 머핀도 공짜로 받고 그랬어요.
카페 정보.
오, 좋은데? 그럴 때는 또 많이 얻어먹어야지.
반겨주시지 않을까요?
아, 감사합니다. 우리 함께 에이엑스아이들 좋아해요 하면서.
어, 그래.
아, 네.
한 번만 찍을게요.
네.
하나, 죄송해요. 하나, 둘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한 번만 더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또 궁금한 거 있어요?
네.
제 활동 언제까지예요?